공직 사회에도 인공지능, AI 기술이 폭넓게 도입되고 있습니다. 행정 업무를 더 효율화하기 위해서, 위해서인데요. 이 맹신하면 안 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보도에 이유진 기자입니다.
인공지능 콘텐츠 제작과 스무 명 교육 등 간단한 개요를 토대로 보도자료를 요구하니 단 삼 초 만에 한 페이지 분량의 보도자료가 완성됩니다. 백업 시스템 관리법을 묻자 문제점에 따른 다양한 해결 방법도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챗지피티 서비스입니다.
웹을 찾아볼 필요가 없이 한 번 알려주니까 업무 시간이 많이 줄죠. 많이 다른 부서에서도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난해 하반기부터는 충청북도의 민원 응대 전화에 인공지능 AI 기술이 시범 도입됐습니다. 기존에 입력된 정보를 기반으로 담당 부서를 알려주는 방식입니다.
충북도청 AI 상담사입니다. 문의하실 업무 내용을 말씀해 주세요.
청년 복지 부서로 안내해 주세요.
요청하신 사항이 부서 담당자 연결이 맞으신가요?
행정 업무 효율이 극대화할 거란 기대 속에 신뢰도 하락에 대한 우려도 나옵니다. 정확한 통계나 사례 등을 토대로 정책과 향후 계획을 세워야 하는 공공행정 특성상 에이아이를 보조 역할로만 써야 한다는 겁니다.
보조자보다 뛰어난 능력을 갖지 못한다면 이 보조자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겠죠. 옳고 그른지 올바른 방향인지 수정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 일 년간 충북 지역 공무원 한 명당 생성형 AI 서비스 구독 비용은 칠십일만 육천 원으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상황. 지역마다 AI 생태계 마련에 힘을 쏟는 가운데 충청북도는 오는 팔월 산학연 전반에 걸친 AI 대전환 전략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